자, 구백칠십삼 번에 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원과 직선 얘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와 B라고 한대요. 그림 그려볼게요. 어떤 원이 있고요. 직선이 있는데 얘네 둘이 만나는 두 점을 A와 B라고 한답니다. 그럼 얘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요. 원의 중심은 영, 영이고요. 반지름은 뭐예요? 루트 오죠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알고 싶은 건 이 원 위에 점 P가 존재를 하는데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값이 알고 싶다고 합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고, 맞나요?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결국 요 거리에다가 반대쪽으로 이어서 반지름을 더해주면 이때 높이가 최대가 되잖아요. 그죠? 에이비는 고정값일 거고. 맞습니까? 그쵸? 그럼 높이 최대값을 찾아주면 돼요. 에이비 길이도 구해야 되고요. 일단 높이 최대값부터 구하겠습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부터, 즉 영, 영으로부터의 거리를 구하는 거고, 거리 d는 루트 x계수의 제곱, y계수의 제곱, 분의 절대값, 빵빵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, 즉 루트 이분의 일, 뭐 유리화까지 할까요? 이 루트 이라고 하겠습니다. 됐나요? 여기다 반지름 뭘 더하면? 루트 오죠? 아까 구해놨잖아요. 그럼 거기다가 더해준 높이의 최대값이 이 루트 이에다가 반지름 루트 오를 더한 값입니다. 됐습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럼 나 지금부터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겠죠? 맞아요. 그럼 에이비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, 우리? 연립하면 되죠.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라는 원의 방정식하고 직선 얘인데 얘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보고 대입하죠 뭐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오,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고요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면서 얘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은 영이 돼주죠. 그러니까 하나는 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입니다. 나 얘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고 얘 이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그때 y값은 여기 대입하면 되죠. 몇이죠? 이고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. 그럼 에이비 길이 구할 수 있죠, 우리 이제. 그쵸? 자, 에이비 길이.
루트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계산해주면 삼의 제곱 구에다가 삼의 제곱 구, 삼 루트 이가 나와줍니다. 됐습니까? 자, 이제 이 삼 루트 이와 높이를 곱해서 이로 나눠주면 돼요. 즉 이분의 일에 여기 삼 루트 이 곱하면 삼이 나오네요. 여기다 삼 루트 이 곱해주면 삼 루트 십 나오죠. 됐습니까? 얘가 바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의 최대값이었다. 물론 삼으로 묶어서 이분의 삼에 일 플러스 루트 십 이렇게 써주면 조금 더 깔끔하죠. 됐습니까?